네, 저는 송파캠퍼스 원장 유재현입니다. 첫 번째는 이 수학 교육 과정에 대한 얘기인데요. 가장 먼저 드릴 말씀은 우리 아이들에게 초등 수학과 중등 수학을 지도할 때 어떤 부분이 크게 달라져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초등 수학을 접하는 것과 중등 수학을 접했을 때 왜 어려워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 없는 1학기 때 시험이 없어도 저희 학원에서는 내신 대비를 진행하는 것처럼 시험을 진행을 하고요. 저희 학원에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것처럼 따로 시험을 진행하고 성적표도 부모님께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1학기 때 좀 연습을 충분히 해야 2학기 때 학교에 가서도 실수 없이 해낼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고요. 그럼 1학년 학교 시험에 신경을 얼마나 써야 되는지, 원래 고등학교 입시는 2학년 때부터 성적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1학년 때는 좀 덜 중요한지를 가끔 여쭤보세요. 그런데 물론 이제 중학교 배정은 내년 2월에 나오겠지만 중학교 배정을 받고 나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고등학교까지 준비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수학은 저희 늘푸른 수학원에서 같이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학교가 되면서 가장 신경 써야 되고 달라지는 부분이 이 생활기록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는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제가 앞서 보여드린 과학고부터 서울지역 자사고까지는 이 생활기록부를 학교에서 열람을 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생활기록부에 쓰여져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입시가 결정이 될 텐데요. 생활기록부를 가지고 입시를 할 때 보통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보는 항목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학업 역량, 성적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진로 역량이라고 해서 중학교 생활기록부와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생활기록부라는 것이 있다는 걸 학생이 알고 그거를 챙기기 위해 노력한 학생들이 고등학교 생기부를 또 다시 잘 챙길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예비 중1이 되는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학원에서는 어떻게 공부를 할 건지에 대해서 변화되는 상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신 대비 기간이 되면 저희 늘푸른 수학원에서는 내신 대비 교재를 제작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늘푸른수학원 내신 대비 교재는요, 사실 이 근방에 대부분의 중학교에 거의 100% 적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을 데리고 학생 설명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좀 더 가볍게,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 중학교가 달라지는 부분, 뭐 교복을 입어야 되고 이런 부분부터 조금 간단히 설명을 좀 했는데, 학생들이 학년이 올라간다고 이런 정보들을 다 알 수 없어서 저희는 학년마다 그 시기에 필요한 정보들을 학생들에게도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과학에 대해 좀 간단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고등과학이 고등학교 1학년 때 통합과학 1, 2를 배우고요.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 물화생지를 배웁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과학이 왜 중요하고 힘드냐면, 올해 저희 송파캠퍼스 15주년입니다. 늘푸른 수학원에서 가장 오랜 기간 예비 중1 팀장을 맡고 계시는 김수민 팀장님이 올해도 우리 아이들의 예비 중1을 책임지실 겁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공부는 저희가 시킬 테니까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